여러분, 오늘은 역사를 바꾸어 보려 했던 한 천재 관상가의 이야기와 실제 조선 역사 속 격변의 사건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바로 영화 관상의 주인공 김내경, 그리고 세조의 왕위 찬탈, 단종의 비극적인 운명 이야기입니다. 김내경은 명문가 출신이었지만 집안이 역모에 연루되어 몰락하고 맙니다. 그는 아들에게 글공부조차 시킬 수 없는 신분이었지만 뛰어난 관상 실력으로 세상과 맞서고자 합니다. 조선 최고의 기생연홍, 그리고 처남, 팽언과 함께 한양으로 올라온 그는 관상으로 세상을 읽는 자로 이름을 떨치게 되죠. 마침내 김종서의 눈에 들어 문종을 알현하게 되는데 내경은 이성계와 이방원의 초상을 보며 모두 역모의 상이라 단언합니다. 문종은 죽기 전 내경에게 당부하지요. 내가 죽으면 역모를 일으킬 자를 찾아내라. 그러나 내경은 치명적인 실수를 범합니다. 수양대군을 잘못 본 것이었죠. 진짜 수양대군의 상은 이리처럼 잔혹한 역적의 상이었습니다. 이때 배우 이정재가 맡은 수양대군의 첫 등장. 정말 한국 영화사에 남을 명장면이었죠. 내경은 끝내 수양대군의 협박 속에서도 역모에는 가담하지 않고 김종서 편에 섭니다. 그러나 역사는 냉혹했습니다. 계유정난, 수양대군은 한밤중 김종서를 습격해 죽이고 궁궐로 대신들을 불러 모아 한명회의 살생부에 따라 모조리 처단합니다. 그 과정에서 내경의 아들 진영까지 화살에 맞아 눈앞에서 죽음을 맞이하지요. 내경이 예견했던 운명이 그대로 이루어진 순간이었습니다. 운명을 피하려 할수록 오히려 운명에 귀속되는 모습. 그리스 신화를 떠올리게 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실제 역사는 어땠을까요? 1452년 세종의 손자 단종이 겨우 12살 나이로 즉위합니다. 문종이 병약하여 일찍 죽자 대신들이 어린 임금을 대신해 정치를 주도했죠. 김종서와 황보인 같은 고명 대신들이 권력을 쥐자 세종의 둘째 아들 수양대군은 반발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1453년 계유정난이 일어납니다. 수양대군은 김종서를 기습해 죽이고 황보인 등 대신들을 한명회와 함께 몰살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수많은 신하들이 처형당했는데 지금의 서울 헌법재판소 자리가 당시 처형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곳 지명이 재동이지요. 1455년 결국 단종은 왕위를 빼앗기고 수양대군은 세조로 즉위합니다. 그리고 단종을 복위시키려던 사육신이 처형되죠. 세조는 여전히 단종의 존재를 두려워했습니다. 마침내 1457년 단종은 영월 청령포에 유배되었다가 결국 17세의 어린 나이에 죽임을 당합니다. 실록에는 스스로 목을 맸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상 세조의 명에 의한 타살이었죠. 단종의 충직한 시종과 시녀들까지 함께 목숨을 끊었고 향리 엄흥도가 몰래 장사를 치러 지금의 영월 장릉이 남게 되었습니다. 후대 역사는 단종을 비운의 피해자로, 세조를 왕위를 찬탈한 가해자로 기억했습니다. 사육신은 충신의 상징이 되었고 세조를 도운 신숙주는 배신자의 대명사로 남았지요. 하지만 한재림 감독의 영화 관상은 이렇게 묻습니다. 과연 역사의 승리자는 누구인가? 김내경은 끝내 권력을 쥐지 못했지만 후손에게 부끄럽지 않은 선택을 했습니다. 반대로 세조와 한명회는 권력을 손에 넣었지만 두려움과 불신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역사의 승리자는 권력을 차지한 자일까요? 아니면 끝내 의리를 지킨 자일까요? 오늘은 영화 관상을 통해 살펴본 단종과 세조, 그리고 비극의 계유정난 이야기였습니다. 역사를 바라보는 시각은 다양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속에서 인간은 늘 운명과 선택 사이에 서 있었다는 사실이 아닐까요?